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성탄절 이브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피조 세상에 들어오신 놀라우신 일, 그것도 아기로, 아기의 몸을 입고 세상에 태어나신 이 일의 비밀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살피는 중에 거기에 관련하여서 설명을 좀 덧붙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했습니다. 자, 벌써 사 장 바로 사 장 일 절 바로 앞절 삼 장 마지막 절에 그 성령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 했습니다. 여기서 성령을 말하면서 사 장에서 영의 세계, 영에 관하여서 어, 가르치도록 그렇게 요한이 예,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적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에 대하여서 말씀을 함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알도록 하는 데에 이 성령, 역사, 성령의 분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자, 옛날 말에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양처럼 원순해요. 또 유익한 것 같아요. 그런데 실상은 아주 무서운 그런 흉악한 이를 가진 늑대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겉으로 모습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양의 탈을 썼으니까, 이 탈로 감추어진 늑대이니까 늑대인 줄을 잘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그 모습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만 보고서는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을 말할 때에 양의 탈을 쓴 늑대를 말하고 있죠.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표현이 이 맞는 때가 있어요. 자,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거짓 가르침을 전파하는 이단들이 있어요. 이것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양의 탈을 써요. 성도인 것처럼 말해요. 예수의 영, 성령을 받은 것처럼 이렇게 행세를 하는데, 그런데 그들이 가르침을 보면 전혀 하나님의 가르침하고는 다른 것들을 말하거든요. 다시 말하면 늑대 모습을 보이는 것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요 이단이었습니다. 이 편지가 쓰여진 당시에도 영주, 영지주의 이단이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는 자꾸 그 영지주의를 겨냥하는 그런 그 경계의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영지주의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빛의 계시를 받았다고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신비스러운 말들 하는데 거짓 그런 어, 증거들을 많이 제시하지요. 실상은 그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받은 자들이 아니었다는 거지요. 그들은 거짓 영을 받은 자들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양의 탈을 쓰고 마치 성도인 양, 성령 받은 것인 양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렇게 행세를 하면서 그들의 입으로는 다른 거짓 가르침을 말해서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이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영하고 하나님의 영하고의 분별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요한 사도가 말해 준 것이 있습니다. 이 절이죠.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아라. 이로써가 뭐냐 하면 곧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이 하나님께 속한 것, 이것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라는 것이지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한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런 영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판별법은 간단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분으로, 성육신 하신 분으로 인정을 하느냐 하느냐, 그렇게 믿느냐 안, 안 믿느냐의 그 차이점이라고 하는 거죠. 자, 벌써 우리가 삼 장 이십삼 절에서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여기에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을 계명으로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베드로 신앙 고백이었죠. 자, 여기서 그리스도라, 주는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지요. 근데 왜 기름 부음, 기름 부음 받았냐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을 위하여서 구분되어졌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을 위하여서 기름 부음 받았다. 그럼 누가 그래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이거 완전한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 직책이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을 위하여서 구분되어진 그런 직분을 가진 자이니까 이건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 아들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말을 통하여서 완전한 인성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함으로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으로 고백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성자 하나님이셨는데 육신을 입고 인간 세상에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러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어야 했고, 그러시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태중에서부터 잉태되어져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인간이 되어지셨는데, 완전한 인간만으로만 도 아니고 완전한 하나님만으로도 아니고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계셔야 됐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신성, 완전한 인성을 두 가지 다 가지셨습니다. 완벽하게 함께 동시에 가지셨어요. 이것이 신비스러운 일이죠. 그러므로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서도 그분은 완전한 인간이시면서도 그분은 죄가 없으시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그대로 가지셨다. 그리고 인간이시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셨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인간으로 오시는 이유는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는 인간의 몸을 입으셔야 됐고요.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는 그분 스스로가 죄가 없어야 돼요. 그분이 죄가 있으면 다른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인간은 인간이지만 죄가 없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는 거죠. 인간의 몸을 그냥 입은 채로 그렇게 보통 선남 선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있다고 한, 오셨다고 한다면 죄의 본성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죄의 본성을 그대로 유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죄의 유전을, 아담의 죄를 유전적으로 받지 않는 상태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성육신 하시기 위해서는 아담의 후손이 아닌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야 됐습니다. 이 여인의 후손에 대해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릇 사람들마다 그 씨를 가지고 그 씨의 후손이라고 말해요. 이스라엘의 모든 족보를 봐도 남자의 이야기를 하면서 누구를 취하여서, 어떤 여자를 취하여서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이렇게 하지, 여자의 단독으로 그 후손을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완전한 인간이다 그러면은 뭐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지면은 죄의 유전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범인들과 똑같이 죄의 유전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아담의 이 죄가 계속 유전적으로 물려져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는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것에 대해서 이미 예언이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여인의 후손, 여인은 바로 동정녀, 다시 말하면 처녀, 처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어져서 오셨는데, 마리아의 몸에 잉태하기 위해서 어떤 남자가 들어갔는가? 없어요. 남자가 들어간 것이 아니고 무엇으로 잉태됐다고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어졌다. 남자의 간섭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죄가 전혀 없으신 상태로 세상에 태어나셨다. 죄의 본성을 가지지 아니하셨다. 그러므로 세상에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서 대속해 줄 수 있는 이런 자격을 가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성육신을 믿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믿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원래 제이 위 되신 성자이셨던 것을 믿는 것은 우리 구원에 있어서 필수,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그분은 성부, 성자, 성령 가운데 이 삼위일체 가운데 제이 위가 되신 성자 하나님이셨다. 그런데 성자 하나님이신데 세상에 모든 죄를 대신하여 짊어지고 세상 죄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대속해 주실 분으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는 사람으로 태어나야 되는데 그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바로 성육신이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었다. 이것이 성육신이에요. 성육신 하시는데, 그런데 이 성육신이 하나님이 세상에 태어나실 때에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서 아들로 오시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미 아담의 죄를 이어받는 것이어서 그 아기, 그 사람은 이미 죄인이에요. 죄인은 다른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여기에서 이제 이 아담의 간섭을 끊어요. 그러니까 남자의 간섭을 끊어요. 여자의 태중에서 태어나긴 하시지만 남자의 어떤 간섭이 없이 성령으로 인하여 잉태되어졌다. 이것이 중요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하고, 오늘 이제 성탄절 이브를 맞이하여서 아기 예수로 오신 이분은 완전한 인간이신데 죄가 없는 분으로 세상에 오셨다. 죄라고는 전혀 없는 분으로 세상에 오셨다. 그것은 우리의 죄를 그렇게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고, 이 일은 그냥 우연히 된 일이 아니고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 태초에 처음 천지의 창조가 이루어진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을 때 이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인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부실 것이요. 여기서는 거기는 뱀을 말합니다. 뱀은 사탄을 가리킵니다. 사탄의 머리를 깨부신다. 그렇게 하는 것으로 여인의 후손이라는 말이 거기서 처음으로 등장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 말은 남자의 간섭이 없이 세상에 잉태돼서 오시는 분으로 이미 예언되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어, 초대교회 때에 많은 거짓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영지주의자들, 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의 성육신을 믿지 않았습니다. 자, 어, 사 장 이 절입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는 기준을 제시해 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시인하느냐 부인하느냐, 이것에 따라 이제 적그리스도의 영이냐 성령이냐를 판가름할 수 있는 거죠. 어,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무엇을 믿었는가 하면 어, 성육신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지식적으로 풀었어요. 영지주의니까 여기서 지식을 말하거든요. 그노시즘, 그노스는 지식을 말하니까 그들은 그것을 지식적으로 판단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세상에 와? 이건 믿을 수 없어. 그러면 저 몸은 어떤 몸이야? 그건 가현설이라고 말하죠. 소위 가현설. 가현설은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로 현, 현재 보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육체는 실제가 아니다. 그냥 환영에 불과하다. 어떤 귀신처럼 보이는 그런 환영에 지나지 않는다. 그냥 인간처럼 보였을 뿐이다. 실제로 인간의 육체는 아니다. 이렇게 지식적으로 풀어버린 것이죠. 자, 성육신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의 구원을 의지할 데가 없어요. 호소할 데가 없어요. 그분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야만 우리의 죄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분이고 해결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을 부정하기 때문에 지금 요한 사도는 이 이야기를 자꾸 덧붙이고 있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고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영지주의자들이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대놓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원래 성자 하나님이셨다. 육신 입고 세상 인간 세상에 오셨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음으로, 죄는 죽음으로만 갚아지니까 우리의 죄를 다 대신 치르셨다. 대신 치렀다 말이 대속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분은 여인의 후손으로 세상에 오셨고 마리아 몸에 잉태되어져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사 장 삼 절입니다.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적그리스도는요, 어, 이미 이단들은요, 예수님 당시부터 시작하여서 초대교회부터 시작하여서 현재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한 번도 이단, 이단이, 기독교 이단이 없었던 때가 없어요. 계속해서 적그리스도가 교회를 괴롭히는 역사가 이어져 왔어요. 적그리스도 출현이 없었던 때가 전혀 없었다. 계속 있어 왔다. 항상 있어 왔다. 지금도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것을 믿지 못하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잊지 못하도록 우리로 그렇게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이고 거짓 교리들을 에, 그들이 이, 가르치고 그러는 것이지요. 자, 우리는 에, 성탄절을 맞이하여 아기 예수, 인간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이신, 하나님으로서 오셨고 또 완전한 인간으로서 동시에 한 몸 안에 같이 계셨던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의 길에 들어갈 수 있음을 알고 그렇게 믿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탄절을 맞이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주시기 위하여 완전한 인간이 되시기 위하여 육신을 입고 성육신하여 인간 세상에 오시되 죄성을 가지지 아니하여 우리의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자격을 얻기 위하여 남자의 간섭이 없는 처녀 마리아의 태중, 태중에서부터 자리 잡고 오셨고 태어나셨고 유아기를 거치셨고 소년기를 거치셨고 그리고 드디어 때가 이름에 그 몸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구원의 길들을 제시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심으로 모든 죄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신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이 일로 우리의 죄가 다 사함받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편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기본이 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저희들이 잘 알고 깨닫고 믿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믿게 되어지는 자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후로 이제 죄악된 세상과 구분되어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새로운 힘과 능력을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줄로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탄절 전날입니다. 어, 세상에서 뭐 들뜰 기분, 그런 분위기도 아니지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잘 돌아보면서 묵상해보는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묵상해보는 성탄 전야가 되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